자, 여러분 이제 문제 3번 풀겠습니다. 문제 3번. 우리 그 전부원가 계산과 변동원가 계산 그리고 CVP 분석 요 관련해서 쭉 풀 건데 중심은 일단 CVP 분석에 관한 것도 말씀을 드리긴 하겠지만 뭐다? 전부원가 계산과 변동원가 계산 이거 비교하는 거 있죠. 그러니까 굵직굵직한 주제들을 우리가 지금 거의 다 한 번씩 짧게 봤어요. 뭐 종합원가 계산이다, 뭐 정상원가 계산이다 봤는데 지금 이 주제도 엄청 빈출되면서 뭐랄까 공부 문제를 풀 때 크게 크게 봐야 되는 그런 큰 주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집중해서 봐주세요. 자, 여기 여러분 물음에 포인트만 짚어드릴 거예요. 21년 초에 설립됐다 이런 표현을 보면 여러분 설립됐다, 왜 설립됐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뭐 기초재고가 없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 돼요. 됐죠? 뭐에 설립되었다, 영업을 뭐 올 초에 시작했다. 이것은 어떤 의미다? 아, 기초재고가 없구나. 여러분 기초재고가 없다는 것의 의미는 여러분 뭐다? 기초원재료, 기초제공품, 기초제품이 다 없다는 뜻이에요. 됐죠? 자, 저번에 말씀드렸었고 계속해 보겠습니다. 올해 21년도에 3,000개를 생산했다. 제품 한 개당 판매 가격은 150원이다. 그리고 여러분 실제 원가 계산 제도를 사용한다. 여러분 제가 중간중간에 이런 표현에 현혹되지 말라고 제가 말했죠. 그래서 머릿속에 뭐가 있어야 된다? 개종실정표, 전변초, 박스 3개, 공 8개. 이게 여러분 머릿속에 딱 있어야 돼. 그러니까 실제 원가 계산 지금 이게 주인공이 아니야. 하지만 그냥 교수님께서 한번 언급하는 거예요. 보세요. 두 번째 박스가 실정표죠. 우리가 실제와 정상을 구별하는 거, 이 구별해서 하는 게 예정 배부하고 배부 차이 조정하는 거. 엄청 큰 주제지. 거의 무조건 나오는 것 중에 하나잖아. 자, 그런데 이 문제는 뭐다? 실제 원가는 디폴트 값으로 가고 세 번째 박스에서 전부냐 변동이냐 요 두 개가 변화가 생긴 거예요. 말했지? 그러니까 앞에도 말은 없지만 개별이라는 표현이 있는 거예요, 지금. 개별 실제 전부 혹은 개별 실제 변동 원가 계산이라는 거예요, 지금. 한 번에 쭉 말하자면. 됐죠? 실제다라는 거예요. 자료가 주어지는데 DM, DL, OH 이렇게 주어지네요. 그리고 이거 보세요. 제조간접 원가인데 변동원가죠. 변동원가. 그러니까 여기 지금 표현이 변동원가면서 제조간접 원가니까 이 15원이 VOH라는 뜻이겠죠? 변동 제조 간접 원가라는 뜻이겠죠? 고정원가인데 제조 간접 원가다. 이게 FOAH다. Fixed Overhead Cost. 고정 제조 간접 원가란 뜻이겠죠. 됐죠? 밑에 뭐 63,000원은 고정 판관비, 20원은 변동 판관비라는 뜻이에요.
물음을 보세요. 물음을. 전부원가 계산에 대한 영업이익과 변동원가 계산의 영업이익 요 차이가 15,000원이 난대요. X값 찾기야. 자, 1번은 여러분 우리가 그 객관식에서 많이 우리 보게 되는 유형이지. 이 이익 차이 조정하는 거. 요거를 이용해서 푸는 거고요. 2번, 3번, 그리고 4번, 5번은 우리가 저번 시간에 했던 CVP 분석인데 여러분 CVP 분석은 뭐를 기본으로 한다고 했죠? 변동원가 계산을 기본으로 합니다. 그래서 이따가 4번, 5번을 풀 때 보시면은 CVP 분석 풀 때하고 똑같이 풀 거예요. 그런데 이 문제는 조금은 특이한 게, 자, 전부원가 계산 1대의 손익분기점 판매량, 밑에는 변동원가 계산일 때 손익분기점 판매량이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하자면은 어떻게 계산하면 돼요? 어려운 거 없습니다. 우리가 CVP 분석에서 VP, BP, 그 손익분기점 판매량 뽑아내는 것도 결국은 어떻게 하는 거야? 마지막에 영업이익이 0이 되는 점을 찾기 위해서 식을 변환하다 보니까 마지막에 분모의 공헌이익, 뭐 분자의 그 고정비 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원칙적으로 전부원가 계산이 들어있기 때문에 괜히 그런 이제 약식으로 쓰려고 그러면 써서 풀려고 그러면 어렵게 돼. 그냥 정통적으로 매출액에서 매출원가 빼고 매출 총이익 있고 판관비 빼고 이렇게 해가지고 영업이익 0이 되는 점을 찾는 그 방식으로 풀 거예요. 그게 가장 실수가 적습니다. 일단 쭉 풀어볼게요. 자, 여러분 이게 있을 거예요. 이익 차이 조정. 이거 여러분 우리 알고 있어야 되지? 자, 뭐 어떤 식으로든 뭐 앞에서 뒤로 가든 뒤에서 밑에서 위로 오든 상관없어. 그냥 자기가 외웠던 방식으로 무조건 철저하게 하나가 외우기만 하면 돼요. 이익 차이 조정하는 거. 일단 약식으로 이걸 알고 있으셔야 돼. 변말초전. 변말초전. 여러분 이거 뭐 어떻게 가르치는 상관, 뭐가 틀리고 맞고 하는 문제가 아니잖아 이게. 어떤 게 외우기 좋냐 이런 문제거든. 자, 일단은 암기할 것부터 정리하고 왜 그런지에 대해서는 한번 논의해보고 이럽시다. 변동원가 계산의 영업이익을 제일 위에 두고 더할 걸 더하고 뺄 거를 빼서 전부원가 계산의 영업이익을 뽑아내는 거야. 찾아내는, 도출해내는 거야. 그래서 이 두 개 차이가 나는 걸 조정해주면 되는데, 뭐 변동원가 영업이익에다가 뭐 기말 재고 자산에 포함되어 있는 고정제조 간접원가를 더해요. 뭘 빼요? 기초재고에 포함되어 있는 고정제조 간접원가는 빼요. 그렇게 하고 나면 전부원가 영업이익으로 변환이 돼요. 그죠? 변말초전 뭐 이렇게 제가 이제 뭐 가장 좋아하시는 뭐 선생님은 이게 뭐 그 쓰시죠. 요거를 어떻게 말이 이제 싸울 때 초반에 전쟁이 나간다 뭐 이렇게 쓰시는데 뭐 어떤 식으로 외우면 돼. 더하고 빼고를 여러분 확실히 알고 있어야 돼. 무슨 말인지 알아요? 변말초전은 외웠는데 말을 더하는지 빼는지 헷갈리는데 그럼 헷갈리면 안 된다고. 그리고 만약에 전부터 만약에 전초 말변 어떻게 어떻게 외우든 반대로 외우든 뭐로 외우든 부호가 절대 헷갈리면 안 돼요. 됐죠? 변말 초전이면 말은 더해주는 거예요. 초는 빼는 거고. 그리고 더하고 빼고는 뭐라고? 재고자산, 기말 재고자산 안에 묻어 들어가 있는 고정제조 간접 원가를 조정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한 걸음 더 나가볼까요? 나 나가기 싫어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전변초였지. 그지? 그러니까 변동 원가를 전변 밑에서 위로 올렸잖아. 지금 여기 보자면은 왜 이렇게 됐지? 페이지가 또 뒤집어졌네. 자, 여러분 여기 보면은 지금 이쪽인가? 이쪽. 이거 보세요. 지금 여기 보세요. 아니구나. 여기. 자, 지금 변동 원가를 전부 원가로 올렸죠. 그지? 변동 원가를 전부 원가로 변환시켰잖아. 초변동 원가를 변동으로 올릴 수도 있습니다. 그것도 식이 똑같아요. 똑같아. 뭐? 초변동에다가 더하기 기말재고 안에 묻어있는 근데 뭐를? 고정제조 간접 원가 아니라 뭐? 여러분 변동과 초변동의 차이는 뭐야? DL하고 VOH. VO, 아니다. DL하고 뭐다? DL이랑 VOH죠. 무슨 말인지 알아? DM, DL, VOH, FOH 이렇게 있죠? 지금 이 네 개를 전부 다 제품의 원가로 넣겠다. 이게 전부 원가 계산이죠. 그게 아니라 지금 고정제조 간접 원가를 빼고 위에 세 개만 제품의 원가로 넣겠다 하는 게 변동 원가 계산이죠. 그리고 그게 아니라 야, DM 직접 재료 원가만 제품의 원가로 넣고 나머지는 전부 다 단기 비용 처리할 거야. 이게 초변동 원가 계산이죠. 차이가 나는 각 방법 간의 차이가 나는 항목들에 대해서 기말 재고에 들어가 있는 거를 더해주고 기초 재고에 들어가 있는 걸 빼주면 된다고요. 그러니까 초변동을 전부로 한 번에 바꾸려면은 밑에 있는 이 DL, VOH, FOH에 대해서 한 번에 조정해주면 돼. 초변동을 변동으로 바꾸려면은 뭐? 가운데 있는 두 개, DL, VOH 기말 재고 자산에 들어있는 것과 안 들어있는 걸 조정해주면 된다고. 항목에 대해서. 이건 그냥 드린 말씀이에요. 초변동은 우리 시험에 안 나와요. 알겠죠? 안 나온다고 단언해서 죄송합니다. 지금까지는 안 나왔고 앞으로도 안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부와 변동만 요 두 개만 조정하는 것만 열심히 합시다. 우리. 본질적으로는 다 조정이 돼요. 자, 요렇게 됐고 일단 우리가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는데 여러분 왜 그런지만 짧게 한번 말로 설명드릴게요. 어차피 결과적으로는 여기가 외워져 있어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 뭐까지 할 수 있어야 된다고요? 손익계산서 그 자체를 그릴 수 있어야 돼. 뭐냐면 변동원가의 손익계산서를 다 작성할 수 있어야 되고 전부원가 계산에서의 손익계산서도 다 처음부터 끝까지 쓸 수 있어야 돼요. 이따가 다른 기출에서 보여드릴게요. 그 문제를. 아셨죠? 자, 차이점이 여러분 볼게요.
전부 원가 계산은 어때요? 고정제조 간접 원가가 제품 원가 안에 들어가 있죠. 그래서 언제 비용 처리돼요? 그 고정제조 간접 원가에 대해서만 생각해봐. 제품이 팔렸을 때 매출 원가가 되면서 비용이 되죠. 그지? 막 그러니까 만약에 안 팔렸다. 기말 재고 상태로 남아있다. 그러면은 기말 재고 안에 있는 고정 제조 간접 원가는 올해 비용이 아니죠. 아직 안 된 거야. 언제 비용돼 얘들? 내년에 비용돼요. 맞죠? 여기까지 따라왔죠? 자, 그러면은 변동원가 계산은 어때요? 고정 제조 간접 원가를 제품에 전혀 넣지 않고 전액을 비용 처리하죠. 그러니까 어때? 어디에서 차이가 나? 전부 원가 계산이라고 하더라도 만약에 물건이 전부 다 팔려서 기말 재고가 없다면은 고정제조 간접 원가가 전액 비용 처리되니까 결과적으로 이익이 똑같다고. 변동이든 전부든. 차이가 어디서 생겨? 비용화되지 않는 경우가 언제야? 그지? 전부 원가 계산에서 기말 재고 안에 있는 고정 제조 간접 원가만큼 전부 원가 계산의 경우 비용이 덜 잡히죠. 그 해의 이익이 커지겠죠. 맞죠? 그러니까 요걸 더해주는 거야. 기말 재고 안에 있는 고정제조 간접 원가 금액만큼 올해 전부 원가 계산에서는 비용이 덜 됐거든. 그러니까 변동원가 계산보다 전부원가 계산 이익이 커질 거 아니야. 그러니까 더해줘야지. 맞죠? 반대로 이게 내년이 되었습니다. 그지? 그럼 어때? 이제 이 물건을 팔리는 걸로 우리는 가정을 한다고요. 망하는 기업을 보는 게 아니잖아. 계속 순환이 되는 기업을 가정하고 있으니까 기말 재고는 내년에 무조건 팔립니다. 무조건 비용 처리가 돼요. 그러니까 어때? 내년에 비용 처리가 되니까 전부원가 계산에서는 내년에 비용이 커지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이익이 줄어드는 거지. 내년은 입장으로는. 기간을 나누지 않는다면 어떤 비용, 이용, 어떻게, 어떤 방법을 쓰든 결과적으로는 똑같아. 기간 귀속의 문제야, 지금. 그러니까 기초재고에 포함되어 있는 고정제조 간접비만큼은 올해 변동원가보다 전부원가가 이익이 작겠죠. 됐습니다. 여러분, 요렇게, 요거 방금 말한 게 이해가 됐으면은 이론적으로는 완벽하신 거예요. 볼게요. 자, 기말 재고 수량을 잡아냅니다. 기초재고 있나요? 없어. 올해 영업 시작했잖아. 0개. 더하기 단기 생산량 3,000개. 그리고 단기 판매량을 몰라요. X개. 몰라요. 그리고 여러분 중요한 게, 여러분 한 가지 또 더 중요한 거 어디 메모하실 분이 메모하세요. 지금 여러분 기말 재고, 단기말 재고 포함된 고정제조 간접 원가는 여러분 문제에서 주어질 때 이것도 기출에 나왔어. 뭐냐면 보세요. 제가 분자 분모에 뭐 넣었어? 단기 발생 고정제조 간접 원가. 분모도 단기 생산량을 넣었죠. 그지? 요렇게 여기 맞죠?
맞죠? 여기. 그런데 이 문제 같은 경우는 기초재고가 없어. 올해 영업을 시작했으니까 쉬운 문제야. 근데 전기에서 넘어온 자료가 있다고 해봐요. 당기 초재고가 있다는 거야. 그러면은 여기에 보라색 기초분에 묻어 들어가 있는 고정제조 간접원가는 올해 고정제조 간접원가가 아니겠죠? 작년도 거를 봐야 돼. 작년에 발생한 고정제조 간접원가 그리고 뭐 작년 생산량 그걸로 나눠서 고정제조 간접 여기 지금 보라색 기초재고는 됐죠? 요거 문제 기출되어 있습니다. 작년 자료, 올해 자료 이렇게 주어져 가지고 기말에는 올해 자료를 이용해서 기말 FOH를 넣고 기초 자료는 작년 걸로 계산해서 기초재고 조정하고 요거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변동원가 계산은 A인데 전부원가 계산은 이익이 15,000원이 많다고 지금 문제에서 주어졌죠? 그렇죠? 15,000원이 주어졌어. 이 문제는 역으로 찾아 들어가는 거야. 당기 판매량을 지금 찾고 있잖아. 역으로. 이익 차이 조정해서 X값이니까 이거 푸시면 돼요. 푸는 건 어렵지 않죠. 2,000개야, 2,000개. 기말 재고는 1,000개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맞죠? X값. 당기 판매량 찾기 X야. 문제 1번이에요. 자, 잘 하셨고. 이제 2,000개 이걸 푼 거예요. 당기 판매량 2,000개를 찾은 겁니다. 우리. 금방 풀 수 있습니다. 자, 2번, 3번은 일단 전부 원가 계산. 비교하는 거라고. 항상 비교할 수 있어야 돼요. 문제는. 아까 말했듯이 아까 우리 뭐 봤죠? 앞에서 ABC 같은 경우도 ABC 자체만 물어보기도 하고 전통 방식하고 비교하기도 하고 하지만 이 변동원가하고 전부원가는 무조건 이 둘을 비교하는 게 나와. 대부분. 됐죠? 둘 다 하실 수 있어야 돼요. 생산량이 3,000이고 판매량이 2,500이다. 기말재고가 500개라는 거지. 이때 전부원가 계산에서 이 매출 원가 총액. 뭘 물어보는 거야 결국? 제품 원가를 네가 잘 계산할 수 있냐? DM, DL, VOH, FOH 다 넣어서 계산해보라 이 말이지. 어렵지 않습니다. DM, DL, VOH 그리고 이 고정제조 간접원가 이게 포인트잖아 지금. 비교하는 거니까. 45,000원 3,000개. 즉 한 개당 15원씩 제품에 묻어 들어간다 이거지. 한 개당 제품의 원가는 85원이에요. 몇 개 팔렸어? 2,500개 팔렸지. 85원, 21만 2,500원. 안 어렵죠? 매출 원가 이게 답이야. 계속 풀어볼게요. 손익분기점을 찾습니다. 이게 변동원가라면은 우리가 그냥 그 산식 있잖아. 고정비를 우리가 공헌이익으로 나눠주는 그걸로 하는 게 편한데 지금 전부원가 계산이니까 FM대로 한번 해볼게요. 자, A개 손익분기점 판매량 A개야. 150원이고 요 85원 우리가 찾았잖아 방금. 그지? 매출 총이익이 65A예요.
그리고 밑에 여러분 그러니까 손익계산서 형식을 잘 알고 있어야 된다고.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게 여러분 아까 뭐라고 했죠 제가? 재무회계에서 봤던 그 손익계산서 형식이 이거죠. 왜? 재무회계에서는 전부 원가를 가정하고 지금 우리는 공부를 했던 거야. 됐죠? 판관비, 변동 판관비 빼고 고정 판관비 빼. 그래서 영업이익이 딱 0이 되는 점이잖아 이게. 그 판매량 A가 손익분기점 판매량이죠. 풀면 돼요 그냥. 안 어렵죠? 1400개. 할 수 있습니까? 할 수 있습니다. 대답도 제가 할 거예요. 됐죠? 이제 전부원가 끝. 자, 4번은 여러분 변동원가에서의 제품 단위당 원가야. 보세요. DM, DL, VOH 요거 세 개까지만 제품 원가를 구성하죠. 밑에 있는 이거 뭐야? FOH는 구성하지 않아. 변동원가에서는 단기에 발생한 제조 간접 원가, 고정 제조 간접 원가를 제품 단가에 포함시키지 않고 전액을 단기에 비용 처리 다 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품 단가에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됐죠? 제품 단가는 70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매출 원가, 우리가 변동손익계산서에서 이게 여러분 엄밀히 말하면 뭐예요? 변동 매출 원가. 그지? 2,500개 곱하기 70원, 17만 5천원. 변동 매출 원가예요, 이게. 됐죠? 계속 풉니다. 자, 변동원가에서의 손익분기점 판매량. 일단 이것도 여러분 연습을 하기 위해서 제가 이거 일부러 그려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문제에서 전부 IS, 변동 IS를 직접 그려보라는 문제가 나오거든. 그러니까 일단 변동 IS도, 변동형이 손익분기점 판매량도 이따가 밑에 별해로 한 번에 뽑을 수 있지만 형식을 공부하시라는 차원에서 IS를 전체를 넣은 거예요, 이거. 매출액 똑같죠? 105, B개, 150 곱하기 B. 그리고 변동원가는 여러분 매출액에서 변동원가를 빼서 공헌이익을 찾아낸다. 그리고 거기서 고정원가를 뺀 게 영업이익이다. 전체적인 흐름이지 이게. 그리고 주의하라고 제가 뭐 주의하라고 했어? 여기서 로마자 2번 빼는 변동원가가 변동 매출 원가만 빼는 게 우리 아니라고 했어요. 우리 객관식 문제에서 이거 많이 헷갈려 하셔. 문제에서 자체에서 객관식 문제 많이 봐봐요. 기출 공부하셨던 거 잘 하시겠지만 변동 매출 원가, 변동 판관비를 구별해서 나오는 문제라면 그 둘을 당연히 합치는 거예요. 근데 문제에서 많이 생략해서 그냥 이 둘을 더해서 변동 원가가 얼마다라고 많이 주어진다고. 10개 중에 한 7, 8개는 그냥 그렇게 주어져. 한두 개 정도가 요거를 세분화해서 변동 매출 원가는 얼마고 변동 판관비는 얼마다. 요렇게 나눠서 주어지기도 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실수하지 말자. 변동 원가, VC, Variable cost는 변동 매출 원가와 변동 판관비, 변동이라는 측면에서 공통점이 있는 원가는 다 여기 있다는 거야. 맞죠? 70원, 20원 자료에 다 나오잖아. 어렵지 않습니다. 공헌이익은 60B야. 그지?
자, 단위당 공헌이익은 60원이라는 거죠. 그래서 고정원가는 당연히 똑같이 FOH와 고정판관비 다 같이 합쳐지는 거지. 45,000원과 63,000원. 그러니까 60B에서 요 고정비 전체를 빼면 0이 된다. 그 지점 판매량 B가 손익분기점이다. 방금 요 말한 이거를 식으로, 약식으로 표현한 게 우리가 CVP 분석에서 했던 거. 손익분기점 찾아내는 거. 분모의 고정원가, 분자의 단위당 공헌이익. 이게 방금 IS를 풀어서 이 산식을 뽑아낸 거예요. 그지? 그러니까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 1800개 어렵지 않습니다. 여기서는 주인공이 다 나오지. 전부하고 변동을 섞는 거. 섞어서 비교, 섞는 게 아니고 비교하는 거. 그리고 CVP 분석까지 슬쩍 건드리는 거예요, 사실 이게. 그지? 어느 정도 생산했을 때 영업이익이 뭐 0이 되냐 이런 걸 물어보니까 이렇게 푸시면 되고. 자, 여러분 지금 어디 뭐 필기 한번 어디 적어 놓으세요. 이 전부랑 변동을 비교하는 문제를 추가로 공부하실 때 41회 3번, 39회 4번, 37회 3번 요 정도 공부하시면 돼요. 지금 볼 거예요. 41회 3번, 39회 4번, 37회 3번을 같이 한번 보면서 문제의 특징만 같이 분석할게요. 전체를 지금처럼 쭉 다 풀려고 하는 건 아닙니다. 자, 41회 3번 나왔죠? 자, 항상 보세요. 이 문제도 전부랑 변동을 비교하는 겁니다. 좀 까다로웠던 문제인데 1월 1일에 영업을 시작했다. 기초재고가 없다. 확인하세요. 늘 머릿속에. 시험지에 적진 않아도 돼. 그냥 머릿속에서 본인이 잊지 않고 체크만 하면 돼. 기초재고 없구나. 월말 재공품 재고 없구나. 체크하시면 돼. 자, 자료가 주어집니다. 여러분 봐봐. 두 개 년도가, 두 개 년이 아니고 아무튼 두 개가 주어지지. X1년 1월, X1년 2월 뭐 이건 여러분 상관없잖아. 이게 X1년, X2년으로 봐도 되고 그냥 두 개가 주어지는 거야, 기간이. 그죠? 생산량, 판매량. 그리고 단가, 판매 단가, 그리고 뭐 변동 원가 이렇게 다 주어지잖아, 자료가. 두 기간이 주어지죠. 제품 원가를 계산해라. 그리고 뒤에 보세요. 제품 재고 금액, 영업이익 구하라. 영업이익의 차이를 조정하라. 전체 그냥 풀이가 쭉 흘러간다면은 그 흘러가는 거 하나하나를 그냥 여기 적어라 이 말이죠, 지금. 볼게요. 일단 물량 흐름도를 처음 분석하세요, 여러분. 뭐 생산량, 판매량 이런 게 주어져 있으니까 기말 제품 재고와 기초 제품 재고 요거 찾는 게 포인트죠. 기초 1월달 기준으로 기말 200개, 요게 다음 2월달에 기초 재고가 되죠. 맞죠? 그리고 여기 2월달 기말 재고는 100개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제가 주의하라고 했지, 여러분. 지금 2월달을 계산한다고 하잖아, 우리가 지금. 그러면은 어때? 기초 재고 200개는 1월달 자료를 이용해서 뽑아내야 된다고. 이 200개에 숨어있는, 들어가 있는 고정제조 간접원가를 뽑아낼 때. 맞죠? 1월달 자료를 이용하자. 잊지 마세요. 그리고 지금 기말 재고 100개. 이거는 단기 생산량이 500개를 기준으로 뽑아내자.
됐죠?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 자, 풀이는 보시면은 뭐 여러분들이 딱 직관적으로 보자마자 쭉 이해가 되게 풀이를 만들어 놨습니다. 보시면은 뭐죠? 이쪽이 변동, 이쪽이 전부. 반대라서 헷갈립니다. 자, 나오죠? 차이점 중요한 거 뭐예요? 전부에서는 여기 고정제조 간접원가가 제품에 들어간다. 그죠? 하지만 단위당 여기 변동에서는 당연히 FOH는 제품가에 들어가지 않고 전부 비용 처리된다 라는 거 직접 해보세요. 해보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자, 그리고 이 문제 같은 경우는 FOH는 1월, 2월 달이 똑같았네. 7만원, 7만원. 문제 봐요. 7만원, 7만원 똑같았지? 근데 생산량이 다르잖아. 그지? 1월달 생산량은 700개, 2월달 생산량은 500개니까 봐봐. 단가 들어가는 거 봐봐요. 1월 X1년도, X2년도 제가 이거 착각해서 X1년, X2년으로 적었었네. 문제 없죠? 이해할 수 있잖아. 그지? 700개로 나누고 X2년도는 500개 생산했으니까 500개로 나눠야 되는 거야. 단가가 달라진다고. 하나당 들어가는 돈이 달라져요. 자, 그러니까 여기까지 했으면은 물으면 쭉 이어서 풀리는 거예요. 기말 재고 수량, 기초 재고 수량이 있으니까 각 기말 재고 수량에다가 방금 뽑아낸 제품 단가를 곱하면 정답이 나와요. 똑같이 푸시면 되고 물어봐는 거 봐. 1월 말 제품 재고, 2월 말 제품 재고 금액 구하는 거 했죠? 영업이익 구하는 거. 자, 여러분 지금 이것도 영업이익을 조정해서 풀 수 있는데 연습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굳이 나눠가지고 보세요, 여러분. 1월, 그러니까 X1년도 좀 헷갈리게 썼는데 여기 앞쪽은 X1년, X2년 했다가 여기는 아무튼 알죠? 첫째 해, 두 번째 해라고 생각해 주세요. 이쪽 왼쪽은 전부원가 계산, 오른쪽은 변동원가 계산의 손익계산서가 나와 있다고요. 어렵지 않죠? 전부원가 계산, 매출액에서 매출원가 빼면 매출총이익, 거기서 판관비, 변동 판관비, 고정 판관비 빼면 영업이익. 오케이. 마스터, 클리어. 변동 IS, 매출액에서 변동원가를 빼. 그럼 공헌이익. 공헌이익에서 고정원가 전체를 빼면 그게 영업이익. 이죠? 당연히 이 둘은 숫자가 달라요. 맞지? 이 영업차 이익을 조정하는 게 우리가 아까 했던 변말 초전, 변 플러스 말 빼기 초는 전부원가 계산의 이익. 요거 차이 조정하는 거. 차이 조정하는 거 봅시다. 일단 손익계산서부터 연습할 때는 이렇게 다 하세요. 물어볼 수 있기 때문에 교수님이. 이익 차이 조정하는 거 보여드릴게. 보세요. X1년도 전부는 5만원, 변동은 3만원이죠. 이 3만원을 5만원으로 돌리겠습니다. 3만원을 5만원으로 돌리겠습니다. 3만원을 최종적으로 5만원으로 만들면 되는 거잖아. 맞죠? 변말 초전 뭘 더해요? 기말재고에 포함된 고정제조 간접원가. 기말재고 200개였죠? 기초재고 0개였지. X1년 초에 영업을 시작했잖아. X1년 초 기초재고 0, 기말재고 200개. 맞죠? 그리고 거기에 포함된 FOH가 어때요? 7만원 나누기 700개. X1년도는 700개 생산했었으니까. 요렇게 조정하면 돼. 3만원 더하기 2만원. 뺄 건 없고 그래서 5만원이 되는 거죠.
오케이, 됐습니다. X2년도도 지금 이 58,000원을 52,000원으로 줄여주면 되겠죠? 맞춰주면 되겠지? 변말 초전, 기초, 변동이익 58,000원, 전부이익 52,000원. 요걸 확인해 봅시다. 기말 재고 100개였죠? 포함된 FOH 어때? 7만원 똑같은데 생산량이 700개가 아니라 X2년도로 500개였죠? 그러니까 140원이야. 이거 주의하세요, 여러분. X2년도 기초재고, 기말재고 다 있잖아, 지금. 기말재고만큼은 더해주고 기초재고만큼은 어때요? 200개 기초재고잖아. 아까 여기 있던 기말재고죠? 이 기말재고가 여기선 기초재고가 되는 거지. 그지? 여기 100원이라고. 7만원 나누기 700개. 작년 생산량이에요. 700개. 헷갈리지 맙시다. 더하기 14,000원 마이너스 2만원 하니까 52,000원으로 영업이익이 조정된다는 거야. 연습하시면 됩니다. 확인했고 확인. 그럼 39회 4번 확인할게요. 이거 38회구나 이거. 39회. 39회도 여러분 주어진 거 보세요. 또 영업을 이제 시작했어. 기초재고가 없구나. 그래서 물량 흐름 이렇게 T계정에 그릴 때 기말재고를 확정하라 이 말이에요. 지금 이 말이 기초재고 0, 기말재고 몇 개다. 쭉 주어지고요. 생산량, 판매량. 봐, 물어보는 거 똑같죠? 제품 단위당 원가 얼마다. 똑같잖아. 제품 단위당 원가 뽑아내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 물음을 보시면은 영업이익을 계산하고 차이 발생 원인을 설명하라. 여러분, 썰 푸는 문제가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는데 간혹 나와요. 그런데 이렇게 썰 푸는 문제에 당황하지 마시고, 보통 약술 문제 이런 거에 당황하지 마시고 그냥 좀 뭐랄까 나이브하다고 하죠. 그냥 내 말로 해도 괜찮아. 너무 이렇게 막 기준서 문장처럼 그 기본서처럼 난 못 쓸 것 같은데 어떡하죠? 생각 안 하셔도 돼. 제가 지금 말하는 거 있죠. 그게 이해가 되면 그냥 여러분 언어로 그냥 최대한 표현이 되면 맞다고 해주신다고 우리 시험에서. 됐죠? 여러분 요거 답을 한번 읽어볼게요. 이게 지금 잘 읽으면서 이해가 되시면은 제가 지금 수업했던 걸 이해를 잘 하신 거예요. 자, 변동원가 계산에서는 고정제조 간접원가 12만 원 전체가 당기에 다 비용 처리됩니다. 하지만 전부원가 계산에서는 고정제조 간접원가 올해 발생분 12만 원 중에서 제품으로 흘러 들어가서 판매됐을 때 매출 원가로 이만큼 7만 5천 원만 비용화되고 기말 재고에 들어가 있는 고정제조 간접원가 15,000개 곱하기 3원, 45,000원만큼은 올해는 비용화되지 않고 기말 재고에 있다가 내년에 비용화될 거예요. 즉 그렇기 때문에 올해의 비용이 기말 재고 때문에 더 커집니다. 여러분 이 말을 다 못 쓰겠죠? 그지? 너무 길고 하니까 정말 심플하게 쓰자면은 이렇게 쓰면 돼. 뭐? 기말 재고 안에 있는, 기말 재고 안에 포함되어 있는 고정제조 간접 원가 때문 완벽한 정답이야. 이걸 보고 얘가 좀 더 설명이 부족하네라고 아무도 생각하지 않아요. 정말 잘 알고 있고 핵심을 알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한다고 교수님이. 됐죠? 심플하게 기말 재고 안에 포함되어 있는 고정재조 간접 원가 때문. 완벽해, 완벽해. 됐죠? 이렇게 하시면 돼요. 부담 갖지 마. 뭐 길게 쓴다고 많이 주고 이런 거 아니야. 방금 정도만 쓰면 됩니다. 손익분기점 판매량 뭐 이렇게 푸시면 되고 이거는 길게 말하지 않을게요. 이 문제는 조금 손익분기점 푸는 방식이 조금 까다롭긴 한데 이거 보시면은 충분히 따라올 수 있을 거예요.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방금 요 회차에서는 그게 없었는데 손익계산서 자체를 다 써라 이런 문제는 조금 여러분 제가 생각할 때 시간적으로도 좀 그렇고 그 전체를 다 하라고 하는 건 조금 뭐랄까 좀 그런 좀 다시 좀 그렇게까지 나오면 좀 시간이 모자라다라고 생각을 하기는 해요. 하지만 우리 연습하는 차원이고 기출이 됐었으니까 손익계산서 하는 거 어렵지 않잖아, 그지? 외웁시다. 전부원가 계산에서는 매출액에서 보세요. 여기 보세요. 매출액에서 매출원가 빼서 매출 총이익 뽑고 판관비 빼서 영업이익. 변동 IS는 매출액에서 변동원가 빼서 공헌이익 잡고 거기서 고정원가를 빼서 영업이익. 요 정도까지만. 됐죠? 이 정도는 할 수 있어. 요 정도는 우리 합시다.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여러분 우리 문제 3번 그러니까 전부랑 변동원가 비교하는 거 이제 그 수업을 마칠게요. 여러분 되게 중요합니다. 되게 자주 나오는 기출이니까 유형이니까 꼭 연습 많이 하세요. 녹화를 마치겠습니다.